광고 먼저 하나 드립니다. 우리 김예숙 권사님 어머니 정춘숙 권사님께서 소천하셔서 우리 오늘 당진 장례식장에 조문 예배를 드리게 되겠습니다. 4시 40분에 당진 예식장에서 조문 예배가 있겠고요. 교회에서는 4시에, 오후 4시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예숙 절제삼속 김예숙 권사님 어머니 정춘숙 권사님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함께 참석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란 땅에서 많은 부를 이루는 가운데 이제 마침내 고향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오기는 했지요. 그런데 야곱이 하나님께 드렸던 서원을 새까맣게 까먹고 그 서원을 어기며 세겜 땅에 머물러 살았기에 가문이 멸절될 큰 위기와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어려움에 처한 야곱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베델로 올라가라, 제단을 쌓으라 하는 말씀이었고, 야곱이 이 말씀에 순종하여 세겜 땅에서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말씀대로 베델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에 그의 삶의 모든 문제가 하나하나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누렸다는 것을 우리가 지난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 이후에 야곱은요, 아버지 이삭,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살았던 그 자리, 그들의 묘실이 있는 곳 헤브론으로 이주하여서 이제 그곳에서 머물러 살게 되었는데, 오늘 창세기 37장은 이때 야곱 가문 가운데 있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2절로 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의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하고 말씀하고 있지요. 야곱의 12아들 가운데 11번째로 태어난 이 요셉, 야곱이 다른 아들들보다 이 요셉을 더 많이, 더 깊이 사랑했다는 거예요. 특히 야곱이 사랑했던 아내 라헬을 통해서 얻은 아들이기도 하고요. 또 노년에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더욱더 요셉을 특별하게 사랑했더라는 것이지요. 이해는 되는데 아쉬운 대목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아버지의 요셉을 향한 편애 때문에 그 자식들 사이에 굳이 있지 않아도 될 불화와 갈등과 어려움의 문제가 계속 생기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마치 아버지 이삭은 첫 아들 에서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둘째 야곱을 더 사랑하여 이 쌍둥이 형제 사이에 야곱과 에서와 야곱 사이에 말할 수 없는 문제와 원수지간이 되어지는 끔찍한 일이 벌어졌던 것처럼 야곱이 많은 아들들 가운데 요셉을 편애함으로 그 형제들 사이에, 자식들 사이에 원수지간이 되어지는 좋지 못한 일이 발생하고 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생각해보면 우리 인간은요, 늘 인간적인 감정을 앞세우는 가운데 언제나 다투고 싸우고 원수 맺고 많은 죄악과 허물 많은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이 이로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비록 우리 인간은 이렇게 죄 많고 허물 많고 이 죄악된 본성으로 말미암아 늘 실수와 실패 많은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우리들의 연약하고 부족하고 실수 많은 인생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연약함 가운데, 우리의 실수와 죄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과 섭리로 우리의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역사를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능력과 이 하나님의 섭리로 우리 인간의 부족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는 것이지요. 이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인생 가운데 얼마나 그래서 귀한 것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실수로 점철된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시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야곱이 요셉을 어떻게 편애합니까? 3절에 보니까 그에게 채색 옷을 지어 입혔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생각해 보면 채색 옷을 입히려면 모든 자식들에게 다 지어 입히던가 아니면은 다 입히지 않던가 그렇게 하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야곱은 유독 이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지어 입혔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다른 자녀들의 불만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이건 당해보지 않으면 모를 일이라는 거예요. 저희가 육남매인데 사남이녀예요. 사남이녀. 근데 아들 4명 중 아버지를 포함해서 남자가 5인데 키가 전부 평균이 저와 같은 키예요. 173, 174예요. 그런데 유독 저희 큰형님만 키가 180이 넘어요. 등치가 좋아요. 궁금했어요. 뭔 일일까? 왜 형님만 저렇게 클까? 그냥 제가 그냥 마음속에 궁금했는데, 제가 그 이유를요, 2004년도에 형님이 목회하시는 미국에 잠깐 갔다가 그거를 그 자리에서 형님께 들어서 그 비밀을 알았어요.
어머니가 형님이 장남이니까 무척 형님을 많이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큰 누나와 작은 형님 모르게 어머니가 형님만 몰래 옛날에 어렸을 때 형님만 몰래 손잡고 시장에 가서 큰 형님에게만 자라탕을 먹였다는 거예요. 자라탕을 <laughs> 먹고 본인이 그렇게 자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그렇게 컸는지 아무튼 어머니는 늘 이렇게 장남이니까 그리고 목회자이니까 큰 형님을 늘 지금도 이렇게 마음에 두시고 사랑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막내인데 그거 보면서 유독 그 마음속에 좀 불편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자녀를 낳고 부모가 되어 보니까 그것도 어머니의 표현은 다르지만 어머니가 자식을 사랑하는 방식이구나 하는 것을 조금 깨닫게는 되지요. 아무튼 12아들 중에 요셉만 아버지 야곱의 채색 옷을 지어 입혔으니 다른 형제들이 얼마나 그게 불만이었겠습니까? 왜 야곱이 굳이 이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지어 입혔을까 생각해 봤을 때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채색 옷은 히브리 원어로 살펴보면 손과 발을 덮는 긴 옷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제사장이 입는 옷을 뜻하는 말씀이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야곱이 이 요셉에게 그러한 채색 옷을 지어 입혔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야곱은 자신의 12아들 가운데 이 요셉이 제사장과 같은 장자로 세우려는 마음이 아버지 야곱에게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 다른 형제들 입장에서는 아버지가 요셉만 편애하시고 더군다나 어린 11번째 동생인 요셉을 장자로 세우시려는 모습을 보고서는 다른 형제들이 이 요셉을 더욱더 시기하며 미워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지요. 때문에 4절에 보니까 다른 형제들이 요셉에게 편안하게 말을 할 수 없었더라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셉이 형님들에게 형님 식사하셨습니까? 그러면 보통 관계 같으면 동생도 먹었는가? 이렇게 장면이 연출되어야 되는데 형님 식사하셨습니까? 그럼 형들이 어떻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밥을 먹던 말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 이런 분위기가 연출되는 거예요. 늘 긴장 관계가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갈등 관계가 늘 그 자녀들 사이에 있었다는 것이지요. 상황이 이러한데 요셉이 또 어떤 일을 해요? 2절에 보니까 형들에게 잘못이 있을 때마다 아버지에게 가서 그것을 아버지에게 보고를 했다는 거예요. 형들이 잘못한 것 일일이 다 아버지 야곱에 가서 얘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 요셉을 향한 형제들의 미움은 점점점 더욱더 커져갈 수밖에 없었더라는 것이에요.
그러고 보면 여러분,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도 이 이스라엘의 목자들, 이스라엘의 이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 바리새인이라든가 서기관이라든가 이들의 악행을 예수님께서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책망하신 일이 있었는데, 이로 인해 예수님이 요셉과 같이, 여러분, 요셉이 예수님의 그 모형 아니겠습니까? 예표 아니겠습니까? 예수님도 요셉처럼 이들에게 많은 미움을 받아서 결국 십자가 고난과 고통을 지셔야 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여러분, 어둠이 빛을 싫어하는 이유는 빛이 임할 때에 어둠의 일들이 드러나기 때문에 어둠은 빛을 미워하고 싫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때문에 의를 행하는 자들은 반드시 때로 핍박을 받을 각오를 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또 요셉이 어떤 일을 하냐면 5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 때문에 형들의 미움을 받고 있었던 요셉이 이번에는 자신이 꾼 꿈 때문에 형제들의 미움을 받아 결국 애굽 땅에 노예로 팔려가는 신세가 되어버리고 말았지요. 그냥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꿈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이 고난과 고초를 요셉이 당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성도를 미워하는 이유도 여러분 따지고 보면 무엇 때문이냐면 하나님이 성도에게 주신 그 꿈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 꿈을 미워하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나타나 말씀하시기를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성도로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라 명령을 하셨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와 교회와 성도를 이 땅 가운데 세우라 하는 이 꿈을 주님이 성도들에게 주신 거예요. 때문에 성도는 하나님 주신 이 비전과 꿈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향한 이 꿈과 비전을 품고서 어떠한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순교까지 마다하지 아니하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하여 열방까지 나가 복음을 증거한 것이 성도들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문제는 이러한 성도들의 삶, 비전, 꿈을 세상 사람들은 싫어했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 나라보다 세상 나라가 더 좋은 거예요. 예수님의 통치, 말씀의 통치를 받는 것보다 자기 마음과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더 좋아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이 그리스도인 성도들의 꿈을 많은 세상 사람들은 싫어하고 핍박했고, 오늘도 여전히 세상은 성도들의 그 꿈과 비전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며 핍박하고 있다는 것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도 그리스도인에게, 성도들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함께하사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꾸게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꿈을 주셔서 그 비전을 품고 성도가 오늘도 일하도록, 주님의 역사에 동참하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이죠. 사도행전 2장 17절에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예언하게 될 것이고 성령이 임하시면 자녀들은 예언하게 될 것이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게 되리라는 거예요. 그 꿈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나아가게 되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성도들은요, 예수님을 믿고 은혜를 받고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나라의 이 꿈과 비전을 향하여 어떠한 고난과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오늘 요셉처럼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 주신 이 꿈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고 그 꿈을 위하여 어떠한 고난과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힘차게 성도로서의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은혜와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러한 성도의 발걸음을 통해서 오늘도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7절로 9절의 말씀을 보면 요셉이 이제 자신이 꾼 꿈을 형들에게 얘기하는 두 가지 꿈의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하나는 뭡니까? 형님들 곡식단 11개가 자기를 둘러서서 자기에게 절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해와 달과 11별이 자기에게 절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요셉으로 하여금 이 같은 의미의 꿈을 반복해서 두 번이나 꾸게 하신 이유는요, 그 꿈은 반드시 꼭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 라는 것을 확증하고 있는 내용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계속해서 성도들에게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욥기서 33장 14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한 번 말씀하시고 두 번 말씀하시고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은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누가 듣습니까? 성도가 듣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거듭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꿈, 거듭해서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이 메시지, 하나님의 계획을 결코 가벼이 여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
여러분, 형님들의 곡식단이 요셉에게 절을 하고 해와 달과 11별이 요셉에게 절을 하는 이 꿈을 통해서, 두 번이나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8절에 보면 놀랍게도 그 시기하던 형들의 입속에서 그 꿈의 의미가 정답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8절에 보니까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말하고 있는데 그것이 정답이었어요. 요셉이 야곱의 자녀들 가운데 이스라엘 가운데 높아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되리라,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되리라 하는 것을 하나님은 그 요셉의 꿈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셨다는 것이지요. 그렇잖아도 아버지의 편애 때문에 가뜩이나 요셉을 미워하고 있었는데 요셉이 이제는 그 꿈을 통해서 자기가 형들보다 높아져서 자기들을 구원하느니 이런 내용을 두 번씩이나 계속 얘기하니까 형들은 그러한 요셉을 더더욱 미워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 야곱은 어떻게 합니까? 10절로 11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10절에서 11절 시작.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요셉의 꿈을 듣고 형들은 시기하고 핍박하는데 아버지는 그 꿈을 마음속에 간직했다는 것이에요. 요셉의 꿈 이야기를 듣고 형들은 시기하고 화를 냈지만 아버지 야곱은 그 꿈을 겉으로는 야단치며 책망하는 것 같았지만 요셉은 그 꿈을 마음속에 간직해 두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버지 야곱이 왜 요셉의 꿈을 마음속에 간직해 둡니까? 야곱에게 경험이 있거든요. 경험에서 알고 있는 것이 있었거든요. 야곱은요, 요셉의 꿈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그 의미는 다 알 수 없었지만, 아, 그것은 하나님이 내 아들 요셉에게 주신 꿈이로구나. 하나님이 주신 꿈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끝까지 그 꿈을 이루시겠구나 하는 것을 그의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옛날 야곱의 형 에서의 핍박을 피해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쫓기듯 도망치듯 갈 때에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잘 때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꿈속에 나타나 말씀하신 내용이 있었어요. 창세기 28장 11절로 15절에 보면 네가 누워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라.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고 네가 다시 이 땅으로 무사히 돌아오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꿈속에서 야곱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이 있었는데, 근데 자신의 인생의 뒤안길을 가만히 살펴보니 하나님께서 그 꿈을 통해 자기에게 주신 그 약속, 하나님은 하나도 빠짐없이 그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 주셨다는 것을 야곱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야곱은 하나님이 오늘 요셉에게 주신 그 꿈을 야곱은 그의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계속해서 말씀으로 들려주시고 선포된 메시지로 듣게 하시고 성도로 하여금 꿈을 꾸게 하시고 주변에 되어지는 모든 일과 징조들을 통하여 계속해서 보여주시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서 그 꿈과 메시지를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이들은 롯의 사위와 같이 영적으로 전혀 깨어있지 못하여서 그 하나님의 꿈과 강력한 메시지를 농담처럼 여기는 가운데 오히려 그 말씀을 무시하고 비판하고 비난하고 오히려 말씀을 전하는 자를 핍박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요즘 특히나 요즘 세태가 더욱더 그런 일이 많이 있는 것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요, 우리 서산제일교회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교회 가운데 하나여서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우리가 그것을 영적으로 깨어 분별하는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더욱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하여 몸부림치고 있는 교회다라는 사실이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은, 그리고 어떤 분들 가운데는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는 여전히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이 거룩한 뜻과 계획의 말씀을 듣고도 여전히 그 말씀을 마음속에 두기보다는 요셉의 형들과 같이 롯의 사위와 같이 그 말씀을 전혀 마음속에 두지 않고 가벼이 여기고 농담처럼 여기고 비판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될 때에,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더욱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을 영적으로 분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꿈을 꾸는 가운데 말씀을 통하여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에 동참하는 은혜와 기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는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요셉과 같이, 다니엘과 같이, 초대교회 성도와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품고서 비전을 품고서 말씀으로 거룩하게 일어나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는 오늘도 이 땅 가운데 강력하게 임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에게 계속 주시는 하나님의 꿈을 꾸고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일어나 오늘도 이뤄가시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오늘도 귀하게 사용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우리 가정, 가문이 되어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뜻과 계획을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선포된 말씀으로, 기록된 말씀으로, 또 여러 가지 꿈과 이상과 환상으로, 또 되어지는 주변의 모든 일을 통하여 우리에게 계속 주님은 말씀하시는데, 내가 영적으로 무디어 주의 말씀을 전혀 듣지 못하고 간과하고 있는 어리석음은 없는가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깨어 분별하는 가운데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말씀, 이 시대에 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된 말씀을 하나님 우리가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들게 하여 주시고 마음속에 간직하게 해주셔서 그 꿈으로 거룩하게 일어나 주의 나라와 역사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 나의 심령과 우리 인생과 우리 가정과 가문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 우리 모든 기도 제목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